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오후 예배 사상 최고로 많은 우리 남자 성도님들이 나오신 것 같아요. 제가 애들까지 세보니까 열 명이 넘네요. 이야, 세상에. 네, 네, 감사합니다. 바쁘시고 힘드시고 막 그러실 텐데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수년 전의 일이었어요. 실제 일이, 일이었는데 미국의 한 대형교회에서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대형교회에서 새로운 목사님을 이제 청빙을 했던 모양이에요. 새로운 목사님이 이제, 어, 와서 설교를 하기로 이제 첫 설교를 하기로 되어 있던 그런 주간이었습니다. 그 첫 설교를 하러 이제 와야 되는데 보이질 않는 거예요. 그래도 뭐 오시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사람들이 예배를 준비합니다. 만 명이 넘는 대형 교회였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려고 막 그 거대한 예배당 안으로 막 분주하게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 상황 가운데 그 거대한 교회 앞에서 한 홈리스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점심을 아침을 사 먹을 수 있는 동전을 좀 달라라고 이야기하니까 많은 성도들이 예배드리기 바빠서 들어가기 바빠가지고 이제 아는 척 마는 척 하는 거예요. 그 수많은 사람이 예배를 드리려고 들어가고 있는데 그 사람에게, 홈리스에게 hello라고 인사했던 사람은 단 세 명뿐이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예배를 드리려고 예배 시간이 딱 되었어요. 근데 홈리스도 이제 예배를 드리려고 이제 들어갔어요. 뒤에 앉아 있으면 모를 거 아니야. 맨 앞에 나온 거예요. 이제 그냥 뭐 그냥 참 하고, 홈리스가 누군지 아시죠? 이게 영어로 멋있게 표현해서 홈리스지 누구예요? 아, 그래도 노숙자는 <laughs> 괜찮아요. 거지라고 볼 수 있잖아요. 옷이 얼마나 남루하겠습니까? 그 옷을 입고 맨 앞에 떡 앉아 있는 거예요. 이게 안내하는 성, 그 안내위원이 거기 있지 말고 저 뒤로 가시면 안 되겠냐, 이쪽에 새로 오신 담임 목사님이 앉게 되어 있는데 더 뒤쪽으로 좀 가서 앉아달라라고 하니까 홈리스가 뭔 힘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어나서 더 뒤쪽으로 가서 앉았습니다. 이제 예배가 시간이 되고 이제 막 찬송도 나오고 막 찬양하면 이제 설교자가 나와서 목사님 나와서 설교할 때가 딱 된 거예요. 설교자를 소개하는데 아무도 나오지 않는 겁니다. 저 뒤에서 한 사람이 뚜벅뚜벅 이제 이 중앙에 복도를 향해서 걸어 내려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이 홈리스예요. 뭐 옷이 막 그냥 지저분한 그 사람이 뚜벅뚜벅 걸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강단에 딱 올라오는, 모두가 다 깜짝 놀란 것입니다. 그러면서 소개를 받아요. 이분이 우리 교회에 새로 담임하신, 뭐 부임하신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설교를 하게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저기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보고 얼굴을 보고 그가 입은 옷을 보고 판단하기 시작했던 것이었던 거죠. 고개를 떨구는 사람, 부끄러워서 고개를 못 드는 사람, 수많은 사람이 그러고 있었습니다. 아주 짤막한 설교. 저도 이렇게 좀 해보고 싶은데요. 제가 써보니까 딱 두 줄이에요. 이런 설교를 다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분의 목사님 이름이 뭐냐면 제레미야 스테펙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분이 딱 강단에 올라와서 그 옷 그 차림 그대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성도를 향해 설교를 하는 거예요. 오늘 아침 어, 교인들이 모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세상에는 교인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자는 부족합니다. 라고 짤막하게 이 설교를 하고 강단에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성도는요, 평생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면서 수십 번, 어쩌면 수만 번, 수억 번 외치는 소리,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해서 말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일 것입니다. 그렇게 많은 단어를 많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단어를 말하고 들으며 살아가지만 십 년을 믿고 이십 년을 믿고 삼십 년을 믿어도 이 사랑과는 참 어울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 성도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저의 모습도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교회가 욕을 얻고 욕을 얻어먹고 성도가 욕을 얻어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사랑이라는 단어를 끊임없이 말을 하면서도 배우면서도 사랑하지 못하는 그 모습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아시죠? 서당계 삼 년이면 뭐 한다고요? 라면을 끓이죠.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어요. 서당계 삼 년이 그 서당에서 삼 년을 지내면 풍어를 읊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죽을 때까지 말하고 듣고 배우며 사는 사람이 성도라는 것이죠. 삼 년만 있어도 개가 풍어를 읊는데 삼십 년을 믿어도 이 사랑으로 온전히 살지 못하는 것이 저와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가장 존귀한 단어, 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를 마음에 품고 배우며 살아가지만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이중적인 나의 모습을 발견할 때가 종종 있잖아요. 그것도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 대부분이지만 그런 나의 모습을 발견할 때 얼마나 부끄러운지 모릅니다. 죄책감에 시달릴 때도 있어요. 사랑을 말하면서 이 강단에 서서 그것을 외쳐야 하는 이중적인 삶의 모습, 그의 모습이 저의 안에서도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책감과 실망감에 이만저만이 아닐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랑을 받아서 새 생명을 누리는 삶으로 세워졌다고 한다면 나 또한 사랑으로 누군가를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그를 세워서 새로운 생명 안에 회복되어 서도록 만들어가는 것, 그게 성도요 목사가 해야 될 삶인데 참 안 되더라는 것이에요. 뭐 저만 안 되나요? 모두가 다 쉽지 않은 것이 사랑을 살아내는 삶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저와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모습은 정말 완전히 다릅니다. 연약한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요, 하나님은 가지고 계신 우리를 향한 사랑을 그 실천을 행하심에 있어서 과감하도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러한 담대함으로 그 사랑을 실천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녀를 회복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만큼 거대하고 넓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신도 행할 수 없는 그 사랑의 실천을 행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거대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것을 바라보면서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 같은 하찮은 인간을 사랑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이 당하는 모든 고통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을 수 있느냐? 그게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이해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그래? 아니 왜? 무슨 이유로? 이렇게밖에 대답을 할 수 없는 게 연약한 우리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향해 베푸시는 그 사랑은 우리가 다 담을 수 없는 것이죠. 그게 바로 성도가 그리고 우리가 당하고 있는 연약한 삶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연약한 존재이니 그만큼 사랑해도 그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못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뭐 전능하신 하나님이 굳이 왜 그렇게 인간의 몸을 입고 와서, 와서 이 땅에서 십자가에 죽을 이유가 무엇이 있느냐? 아니 왜 그래야 하는 건데? 라고밖에 말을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그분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왜 우리를 향해서 이 땅에 내려오셨는지, 그리고 그 모습이 우리를 향해서 무엇을 하기 위해 오셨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에도 불구하고 가장 낮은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분을 표현하시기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으며 흠모할 만한 것이 없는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연한 순이라서 손만 딱 대도 그냥 뚝 하고 부러져 버릴 것 같은 그런 연약한 존재예요. 그런 존재가, 그런 모습으로 온 자가 내가 메시아다라고 말을 하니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마른 땅, 마른 땅에 나와 있는 뿔, 뿌리, 여러분 금방 말라 죽어버릴 것 같은 누군가가 물을 뿌려주지 않으면 금방 말라 죽어버릴 것 같은 그러한 존재로 이 땅에 오셨으니 누가 그 사람을, 그분을 메시아라고 인정하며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잖아요. 저 베들레헴에서 가난한 자의 그 가정에서 맏이로 태어나서 목수로 평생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그러한 위치에 세워져 있던 사람이 아니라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작은 마을에서 살았던 사람, 맏이로 가정을 꾸리며 목수 일을 하며 살아갔던 그 사람, 누가 봐도 메시아감이 아니었죠. 누가 봐도 메시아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것입니다. 남들 보기에 그럴싸한 모습으로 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는 거예요. 내가 메시아다 말하니 끊임없이 멸시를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버림받은 자의 모습이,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모습은 뭐, 어떤 것이었을까요? 강력한 힘을 가진 사람, 군대를 가진 사람, 백마를 타고 거대한 황금칼을 들고 수많은 셀 수도 없는 군대를 이끌고 오는 그러한 메시아를 아마 모든 사람은 기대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은 누가 봐도 메시아라고 인정할 수 없을 가장 낮은 자, 가장 낮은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죠. 따르고 싶은 왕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그냥 버려보고 싶은 거지와 같은 존재, 아무것도 아닌 존재처럼 이 땅에 내려오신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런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신 거예요. 인간의 몸을 입고요. 왜? 어찌해서? 누구를 위해서 그런 가장 연약한 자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을까요? 저와 우리 죄 가운데 허덕이며 죄를 품고 살아가는, 영원한 죽음을 향해 끊임없이 달려가는 저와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가장 낮은 자의 모습, 가장 연약한 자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입니다. 저와 우리를 위해서 말입니다. 근데 우리, 우리 하나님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께 감사와 영광을 평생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누리고 있는 삶의 그 놀라운 것들을 다 포기하고 누군가를 향해 내려갈 수 있으시겠어요? 우리는 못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양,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게 저와 우리의 모습이에요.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전능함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인간의 가장 연약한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어요. 저와 우리를 다시 한번 영원한 죄에서 회복시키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분만큼 찬양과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께 찬양과 감사를 평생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가장 낮은 자로 오셔서 저와 우리의 모든 고통을 친히 다 담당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이 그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죄 가운데 당하는 모든 고통, 인간은 몸을 입고 살아가는 저와 우리가 당할 수 있는 모든 고통과 아픔을 친히 다 담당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겪는 질병이며 우리가 겪는 삶의 모든 고통들을 친히 다 담당하셔서 그분이 짊어지시고 마치 질병을 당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담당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바라보고 많은 사람이 그 예수님의 모습을 뭐라고 말하냐면 징벌을 받아서 그렇게 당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달리신 예수님을 향해서 많은 사람이 뭐라고 말씀했어요? 당할 일을 당한 것이다 라고 손가락질하며 비아냥거렸던 것들이 바로 사람입니다. 그 자리에 저와 우리도 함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조롱당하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저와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그분을 똑같이 조롱하면서 끝나는 등을 돌리고 떠났던 사람, 열두 제자의 모습이 저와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그들을 비난할 이유가 없, 없습니다. 우리도 똑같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바라보면서 도망치고 나 살기 바빠서 도망치는 인생, 그분을 비난하며 손가락질하며 떠났던 인생이 저와 우리의 인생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모든 것들을 누구를 위해서 왜 당하셨습니까? 저와 우리의 영원한 죽음에서의 회복을 위해서 친히 그런 모든 질병을 다, 고통을 다 겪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저와 우리를 회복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러니 그분만큼 우리가 영원히 찬양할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영원히 찬양할 분은 다른 분이 아니라 날 위해 내가 당하고 있는 삶의 모든 고통들을 다 친히 담당하시고 끝내는 십자가에서 아무런 저항 한번 해보지 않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가 영원한 찬양과 경배를 드릴 유일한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평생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께 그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수치와 고난과 죽음 앞에서도 그분은 변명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분이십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이 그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연약한 자의 몸을 입어서 수치를 당하는 것, 고통을 당하는 것, 결코 견디기 힘들어서 무언가 항변이라도 한번 해볼 것 같은데 우리 예수님은 끝까지 단 한마디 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참으셨습니다. 고통과 모욕을 당하면서도 변명 한마디, 항변 한 번 없이 그 모든 고통을 다 참으셨어요. 그리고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끌려가는 모습, 그 모습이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 손가락 하나 까딱하면 온 우주가 있고 없고를 만들어낼 수 있을 그러한 능력의 하나님이셨지만 내가 당해야 될 그 모든 것들을, 그 수치와 고통을 다 당하면서도 단 한마디 변명도 항변도 하지 않은 그러한 분이셨습니다.
그분이 그 상황 가운데서 항변을 하고 반항을 하고 변명을 한다면 내가 자신의 자녀인 저와 우리가 영원한 회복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끝까지 참고 인내하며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아무런 힘이 없는 양처럼, 어린 양처럼 끌려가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누구를 위해서 그런 일을 하셨어요? 그분이 말 한마디면 온 우주가 있고 없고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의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그 모든 수치를 다 당하셨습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저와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죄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피조물인 그 피조물들 앞에서 판단을 받아야 했습니다. 너는 죄인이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된다. 자신이 만든 피조물 앞에 서서 죄인처럼 서서 판단을 받았던 예수님. 그러나 그 앞에서 단 한마디도 항변을 하지 않으신 분입니다. 저와 우리의 회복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에요. 저와 우리가 다시 영원한 회복, 영원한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그 모든 고통과 수치를 다 참으시고 끝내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분, 그분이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에 찬양하고 있는 분이 누굽니까? 여러분 인생에 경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돈인가요? 자녀인가요? 나 자신인가요? 나의 능력인가요? 우리 인생에 영원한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평생 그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실 수 있는 복된 인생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렇게요, 자신이 스스로 제물이 되어서, 속건 제물이 되어서 스스로를 죽음의 길로 내어 놓으신 분이십니다. 제물 되어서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곳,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 영원한 죽음의 길로 가게 갈 수밖에 없는 저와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이 되어 주셨어요. 스스로 제물이 되신 것이죠. 어린 양이 되어 스스로 죽으신 것입니다. 그분 때문에 우리가 영원한 회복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속건제가 되어 주시지 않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존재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무너졌다 할지라도 또 회복될 수 있는 그 근거를 우리는 얻지 못했을 것이에요. 하지만 그분이 친히 내가 짊어져야 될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스스로 제물이 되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우리가 영원한 회복을 누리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 모든 다오라교회 성도님들 평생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실 수 있는 복된 인생 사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회복을 누릴 수밖에 없는 확실한 근거가 있는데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신 그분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게 될 회복은요, 그저 허황된 것이 아니에요.
수많은 시간 동안 주께서 저의 입을 통해서 회복을 얘기하게 하십니다. 그것은 허황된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각 곧 경험하게 될 회복의 근거는요, 인류 역사에서 실제로 벌어졌던 십자가 사건을 근거로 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사망 권세의 정복을, 사망 권세를 정복하신 그 회복의 토대에 우리가 누리게 될, 곧 누리게 될 회복이 놓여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주님께서 이루신 그 회복, 그 회복 그 누구도 파괴할 수도 없고 우리에게서 뺏어갈 수도 없습니다. 허황된 꿈도 아니요, 허황된 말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회복에 우리가 또다시 회복될 근거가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너진 우리의 삶의 회복은요, 이미 성취된 십자가 위에 놓여져 있는 거예요. 우리의 회복은 그 어떤 것으로도 살 수 없는 예수님의 핏값으로 세워진 것입니다. 값을 매길 수 없는 십자가의 회복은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십자가 앞에 나오는 그 어떤 자라도 우리가 회복을 경험할 수 있어요. 십자가 앞에 나온 그 어떤 자, 그 어떤 죄인이라 할지라도 회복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언제든 하나님의 자녀가 어, 자녀에게 주어지도록 이미 준비되어 있는 것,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회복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성도가 해야 될 일은 단 한 가지예요. 성취된 회복을 갈망하며 사는 것입니다. 마땅한 것처럼 여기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나에게 무너진 삶의 현장을 다시 회복시키실 그 회복에 대한 갈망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성도가 살아야 될 힘인, 삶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미 십자가 위에 회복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누가 그 회복을 갈망하며 누가 그 회복을 누리며 살 수 있을까요? 그 회복을 갈망하는 성도, 그 사람이 그 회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저 무너진 삶에 이것이 당연한 것인 것처럼 우리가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회복은 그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핏값으로 이루어진 회복입니다. 그 회복은 언제든 저와 우리에게 주어지도록 준비가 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누가 그것을 누릴 수 있느냐? 그 회복을 갈망하는 성도, 그 회복을 누리고자 애타게 찾는 성도, 그 성도가, 그 교회가 그 십자가에서 이미 이루어진 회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다오라교회 모든 성도님들, 이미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회복을 갈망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한 주간 매 순간마다 나의 삶에 무너진 그 삶을 바라보시면서 무너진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믿음과 교회와 삶의 모든 것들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 내 삶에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회복을 주십시오. 회복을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 갈망함으로 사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